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비밀 하신 말씀은 시편 제백십구 편 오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간구하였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아멘. 오늘은 기도라는 주제로 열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전심으로 간구하면 말씀으로 응답하신다 하는 말씀의 제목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온전한 마음으로, 마음을 다하여 최선을 다하여 전심전력하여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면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시는데 어떻게 응답하시느냐? 말씀대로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의 말씀을 주셔서 그 약속의 말씀대로 그대로 이행합니다. 그러므로 그 약속의 말씀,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받기에 합당한 그런 요건만 갖추면 반드시 응답하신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죠. 하나님께서는 두 가지를 못하십니다. 거짓말을 하실 수가 없죠. 하나님은 거짓말을 하실 수 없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한번 약속하신 것을 절대적으로 지키십니다. 절대라는 단어가 가장 어울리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죠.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엔 절대라는 게 없어요. 그러나 유일하게 하나님만, 하나님께만 절대적인 그런 단어가 딱 맞춤이죠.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말씀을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한번 약속하신 것은 절대로 변치 아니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하는 기도가 가장 강력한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전심으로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약속의 말씀대로 응답하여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냥 참고 기다리고 인내하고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루실 것을 믿음으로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이미 믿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하신 것처럼 받은 줄로 믿는 믿음으로 감사하며 영광 돌리는 삶으로 전진하며 나아가면 된다는 것이죠. 전심으로 간구하면 말씀으로 응답하신다. 시편 백십구 편 오십팔 절에 <clears throat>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간구하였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주님의 말씀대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반드시. 자, 히브리서 제육 장 <clears throat> 히브리서 제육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나니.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죠. 우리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갈 때 그 하나님의 약속이 기업입니다. 우리 모든 기업이죠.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맹세를 하게 되면은 <clears throat> 그 사람보다 더 큰 이, 큰 사람으로부터 보증을 받아야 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맹세를 하셨는데 하나님보다 더 큰 이가 없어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하나님 스스로 맹세로 보증을 하십니다. 그 뜻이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습니다. 십팔 절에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거짓말을 하실 수 없고 하나님의 약속이 절대로 변하지 않는다는 이 두 가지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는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다. 이 두 가지 변하지 않는 사실, 하나님께서는 거짓말하실 수 없고 약속의 말씀을 절대로 변하지 않는다. 이 말씀이 너무나 우리에게 큰 안위, 위로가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변하지 않거든요. 이것이 바로 십구 절에 보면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주님 앞에 들어갈 수가 있다. 영혼의 닻과 같다. 영혼의 닻과 같다. 영혼의 닻과 같이 이 약속의 말씀, 이 두 가지 변하지 않는 이 사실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기업으로 받는 자가 되어야 된다. 전심으로 주께 간구할 때 반드시 약속의 말씀대로 응답하신다는, 은혜를 베푸신다는 그 말씀을 믿습니다. 진실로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간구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간구할 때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전심으로 하나님께 간구할 때 내 속에 있는 내가 섬겼던 우상을 제거해버려야 됩니다. 우상 숭배하고 했던 모든 걸 다 제거해버려야 됩니다. 사무엘상 칠 장 삼 절을 보면 전심으로 돌아올 때 우상을 제거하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상, 골로새 삼 장 오 절에 탐심은 우상 숭배입니다. 또한 사무엘상 십오 장의 완고한 고집, 완악한 고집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자와 같고, 진실로 하나님의 말씀 외에 다른 것을 다 사랑하면 우상 숭배입니다. 그 우상을 제거해야 됩니다. 마태복음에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요. 재물, 돈을 사랑하는 것은, 돈을 섬기는 것은 우상 숭배다. 그러므로 우상을 제거하고 전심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간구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막 전심으로 기도하는 것 같아요. 부르짖고 막 금식하며 철야하고 방언을 막 열 시간을 하고 하루 종일 하고 그냥 죽어라고 부르짖어 전심으로 기도하는 것 같은데 정작 하나님께 전심으로 기도할 때 우상이, 우상 섬기는 죄가 덕지덕지 붙어 있어요. 부자 청년이 네가 갖고 있는 재물을 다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고 나를 쫓아라. 예수님의 말씀에 돈이 많음으로 근심하여 간 것처럼 돈 욕심과 또 죄악의 완악한 고집, 탐욕, 탐심과 욕심에 그런 죄악된 것을 잔뜩 덕지덕지 덕지 붙이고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간구해봤자 하나님께서는 전혀 응답을 하실 수 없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돌아올 때 회개하고 우상숭배를 버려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clears throat> 방언으로 두 시간, 세 시간 그냥 소리 높여 금식하며 부르짖어 전심으로 기도하는 것 같은데 죄를 회개치 아니하고 더럽고 추악한 우상숭배와 모든 죄악을 회개치 아니하고 그걸 다 간직하고 덕지덕지 붙인 데 기도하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기도가 우선되어야 되고 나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해 준 것 같이 나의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하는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를 함으로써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된다. 정결하고 청결한 마음으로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간구하기 전에 돌아올 때 우상을 제거하라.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십니다. 시편 제십 편 십칠 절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무릎 꿇고 겸손히 마음을 내려놓고 겸손히 통회하고 자복하고 회개하고 이제 나는 심령이 가난한 자야 갈급한 심령이 되어서 하나님밖에는 의지할 것이 없습니다라는 전적인 하나님께 맡겨진 주님을 찾는 그런 믿음이 바로 전심으로 간구하는 겁니다. 전심으로 간구하려 했더니 같은데 이미 딴 생각을 하고 있고 의심하고 있고 딴 방법을 생각하고 있다면 겸손하지 못한 자죠. 교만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갈급하지 아니하고 교만하이고 오만방자한 그런 자들의 소원은 안 들어주십니다. 내치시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금식은 내가 여기 있다 하고 하나님께서 귀 기울여 들으시는 금식입니다. 가난하고 어려운 자들을 도와주는 겁니다. 어려움 속에 빠진 사람들을 이끌어주는 겁니다. 내가 금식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렇게 진실로 나의 모든 소유와 나의 모든 할 수 있는 것을 통해서 가난하고 어려운 이웃을 도와줄 때 하나님께서는 내가 여기 있다 하고 귀 기울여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놀라운 역사로 일으켜 주십니다. 이사야 오십팔 장 육 절에서 십삼 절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금식이죠. 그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금식을 하면서 간구할 때 에스라 팔 장 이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응낙하셨다, 응답하시고 허락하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귀를 기울이시고 환난 날에 부르짖는 기도에 응답하시는 놀라운 역사는 이렇게 전심으로 겸손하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써 이루어진다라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것이죠. 시편 팔십육 편 육 절에서 칠 절입니다. 여호사밧 왕이 세 나라가 침공했을 때 너무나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했습니다. 주님께 간구했습니다. 그러면서 온 백성들에게도 다 같이 금식하며 기도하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간절한 기도를 드렸다라는 거죠. 전심으로 다른 모든 걸 다 팽개치고 전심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간절히 간구했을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습니다. 역대하 이십 장 삼 절에서 사 절에서 이십 장의 전체적인 내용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셔서 복병을 두어서 하나님께서 그 모든 세 나라가 서로 죽이고 해가지고 결국은 피 한 방울 안 흘리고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여호사밧, 전심으로 주님께 도우심을 구하는 간구, 응답하십니다. 시편 제구 편 일 절에서 이 절에 보면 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해야 됩니다. 믿고 구한 건 받은 줄로 믿고 받은 줄로 믿는 사람은 감사합니다. 전심으로 감사하라. 전심으로 주님을 찬양하라. 시편 팔십육 편 십이 절에 십삼 절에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찬송을 해야 됩니다. 찬양을 드려야 된다는 거죠. 전심으로 하나님께 향할 때 능력을 베푸시는 자를 능력을 베푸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아사왕이 처음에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전쟁에 승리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교만해져서 전쟁이 일어나고 위협이 오니까 하나님께 나아가지 아니하고 다른 나라의 도움을 구해서 결국은 아사왕이 패망해버립니다.
그때 하신 말씀이 역대하 십육 장 구 절에 전심으로 하나님을 향할 때, 하나님께 향할 때 하나님께서 능력을 베푸시고 전심으로 하나님을 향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찾으신다. 그러나 너는 전심으로 하나님을 향하지 않았다. 그래서 결국은 멸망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고 가장 좋은 것만 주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고 가장 최고한 것으로만 주시는 나의 왕, 나의 주, 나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을 믿고 전심으로 주님께 간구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